안녕하세요, 변덕사입니다. 제가 이거 이틀 전에 우편이 도착한 건데, 한마디로 아랫게 도착을 한 건데 편집을 하다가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편집을 안 하고 이렇게 목소리 공개를 올릴 건데 목소리가 좀 작은 점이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이리와 종인아님의 이뱅이 저가 당첨이 돼서 너무 후기 영상만 찍어보려고 합니다. 부산 서동에서 1월 6일날 510원 써주셨고요. 진짜 꼼꼼히 포장을 해주셨는데 이거 찍다가 그 편집 영상 때문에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고야, 이걸로 이렇게 이중 포장해주셨고요. 더 뜯다가 잘못 뜯어버려가지고 못 살렸어요. 그 다음에 이게 이뱅 물품들인데 진짜 완전 제가 갖고 싶은 도안들만 있어서 얼른 참여를 했거든요. 근데 뽑혀서 진짜 완전 영광이에요. 일단 포카드, 이거 찬열이 포카고요. 발음도 지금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준면이 포카. 이거 진짜 포카들 정말로 갖고 싶었거든요. 아, 진짜 너무 갖고 싶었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엑소K, 엑소M 섞인 국화 판스이고요. 총 10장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거 근데 이리와 종인아님 그거 여신 거 그거 뭐지? 이뱅 여신 거 보시면은 들기들이 좀 많던데 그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수호 이컷 판스 2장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찬열이 주소 라벨지 3장, 엑소K 셀카본 1장. 아, 진짜 너무 이뻐. 이거 찬열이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수호가 수호 도무송이라고 하나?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메리 엑소메스인가? 이거는 티솜님의 도원이고 투명이에요. 진짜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피치섬인 연인 조스 찬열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백현이도 귀엽지만 동물의 숲, 이거 사막여우 첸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엑소M, 이거 우민이가 요게 완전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개인적 취향이니까 뭐 저는 다 귀엽지만 그 중에서 귀여운 걸 말씀드린 거니까 이해 부탁드리고, 그 다음 이건 다 투명이에요. 이거 진짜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도안들이 갖고 싶었던 도안들 뿐이거든요. 엑소K, 엑소M, 진짜 도안들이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이 도안은 제가 그 후기 영상 보면서 처음 본 건데 진짜 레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애들 너무 다 귀여운 것 같아요. 하나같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민이 대형 6컷 판스. 아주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고 이렇게 해서 이리와 종이나님의 입뱅 당첨 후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리와 종이나님은 유튜브를 시행 중이고 카스도 하는 중인 걸로 알아요. 네, 카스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판매기로 바뀌었는데 많은 판매 부탁드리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빠이빠이, 나중에 봬요.